동네 공병을 주우며 생계를 이어가는 최정자 어머니. 하나라도 더 많이 모으기 위해 마음 같아선 빨리 돌아다니고 싶지만 그럴 수 없습니다.
다리가 엄청 저려.
수시로 저려오는 다리 때문에 매번 걸음을 멈춰야 하기 때문이죠.
다리가 저려갖고 이렇게 펴야 조금 다리가 부드럽지. 절절절절하지 다리가 막. 조금 2, 3분 쉬어야지. 그래야 또 쉬고 가야지. 오래 쉴 순 없잖아.
게다가 올해로 100세를 맞이한 시어머니까지 모셔야 하는 상황. 매일 고단한 하루를 보내는 어머니의 몸 상태가 걱정되는데요. 검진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허리 2번부터 5번까지 여기 디스크가 뼈와 뼈 사이에 있는 연골이 다 닳아서 없어졌어요.
디스크가 터져 수술이 시급한 상황. 어머니가 서둘러 수술실로 향합니다. 어머니에게도 다시 걷는 행복이 찾아올까요? 유난히 굽은 허리로 고생이 많았던 어머니는 어떤 수술을 받게 되는 걸까요?
배 쪽으로 접근해서 이제 요 임플란트를 삽입했고요. 이게 디스크 이제 높이가 많이 가라앉아 있다가 다시 이제 복원이 됐어요. 그래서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을 거라고 예측이 돼서 한 군데만 조금 감압을 작게 해줄 거고, 그 다음에 나사 고정을 할 계획입니다.
오늘 어머니가 받는 수술은 전방으로 접근해 치료하는 전방 접근 척추 유합술입니다. 유합술과 후방나사 고정술로 불안했던 척추를 단단하게 고정해주는 것인데요. 걸을 때마다 짓눌리는 신경 때문에 내디는 발걸음마다 묵직한 고통을 느꼈을 어머니. 오늘이 지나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길 바라봅니다. 2주 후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 어머니는 어떻게 지내고 계실까요?
최정자님, 들어오세요. 어머니 사진 보면 여기도 이렇게 다 휘어져 계세요.
예, 예.
여기도 틀어져 있기 때문에 어머니 운동하는 게 다른 디스크 환자나 그냥 일반 수술한 환자하고 운동이 조금 다릅니다.
예.
근데 어떻게 보면 더 편할 수도 있으니까 좀 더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좀 일단 가르쳐 드릴게요.
빠른 회복을 위한 어머니 맞춤 치료가 진행됐습니다.
발목 올려주고, 그렇죠. 그 상태에서 발 뒤꿈치 여기를 저 밑으로 쭉 밀어봐요. 제 손 밀어봐요. 그렇죠. 그렇게 쭉 미시면 돼요. 그렇게 쭉 밀어주시면 돼요. 손을 만세를 쭉 해주고.
그래서 내 귀 옆에 손이 붙을 수 있게. 그래야 어깨 운동과 함께 척추가 틀어져 있는 거를 일자로 어머니 스스로가 주는 겁니다. 팔 들어 올리고 발목 올려서 그렇죠. 발끝 쭉 밀면서 숫자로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곧잘 하시는데요.
내려주시고 척추 측만증으로 인해서 가져오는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척추를 스스로 펼 수 있는 운동들을 가르쳐 드렸고요. 좀 전에 가르쳤던 운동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꾸준히 하시면 척추가 어느 정도까지만 자연스럽게 펴지게 됩니다.
불과 몇 주 전만 해도 어머니 일상 속에서 운동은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기에 지금 본인의 모습이 신기하기만 하다는데요.
느낀 점 있죠. 이게 자세가 조금 바로 됐구만. 수술하기 전보다 좋아진 것 같아요.
허리 쭉 펴고 당당하게 걸을 수 있는 날을 기다려봅니다. 수술 후 누구보다 물리치료도 열심히 해왔기에 그 결과가 더욱 기대되는데요.
좀 어떠세요? 양 다리 저리고 그런 거.
아, 싹 없어졌어요.
싹 없어졌어요?
우와.
예.
수술 전에 아프던 게 100이면 지금 아프신 건 얼만큼이에요?
예. 10.
10?
예.
그럼 90%가 좋아진 거네요?
예, 예, 예.
예.
딸들이 깜짝 놀래요.
깜짝 놀라요?
엄마 반듯해졌다.
반듯해졌다고. 그렇죠. 예.
예, <laughs> 등이 쏙 들어갔다고 나오면.
맞아요. 예.
예.
최정자님 같은 경우는 요추 3, 4, 5번에 협착증이 상당히 많이 진행된 환자고요. 그리고 디스크 간격 자체가 많이 이렇게 닳아서 없어져서 뼈끼리 거의 맞닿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전방 접근으로 복부로 들어가서 병든 디스크를 다 긁어내고 정리하고 거기 안에 인조뼈를 두 군데 집어넣어서 디스크 높이를 복원을 해줬고요. 후방에서는 나사 고정을 3, 4, 5번 하고 그리고 2, 3번에 나사 고정하지 않는 대신 감압을 작게 해서 세 군데 감압 수술을 시행한 상황이고 복원을 다 해준 상황입니다. 아마 키도 한 조금 커졌을 거야.
예. 키도 커져갔대요.
예. 키가 제가 보기에 한 1.5cm는 더 커지신 것 같아요.
딸이.
그리고 이제 허리가 굽었던 허리가 좀 펴지면서 예전에 이제 손해봤던 이제 키도 어느 정도 이렇게 복원이 됐습니다.
예. 예. 예.
과거 길을 걸으면 저린 다리 때문에 늘 앉을 자리부터 찾았던 어머니였습니다. 걷는 건 어떨까요?
예전에 걷는 양이 요만큼이었다면 훨씬 더 오래 오래 걸을 수 있고 오래 걸어도 쉬지 않고 계속 걸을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운동 열심히 해서 잘 고쳐놨으니까 잘 관리하시고 유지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그로부터 2주 후 어머니가 살고 있는 마을을 다시 찾았습니다. 발걸음부터 예사롭지 않은데요. 빠른 회복을 위해 하루도 빼놓지 않고 걷기 운동을 한답니다.
과거 한껏 굽은 허리로 겨우 발걸음을 옮겼던 그 모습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매일이 새로 태어난 기분이라네요.
예, 좋아졌어요. 그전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애들 같은 막 펄펄 뛰겠네. <laughs> 좋아서. <laughs>
하루가 다르게 몸의 변화가 느껴지니 운동하는 재미도 조금씩 알아간다네요.
하기 전에는 허리가 막 뻗뻗더니 말도 잘 안 듣고 힘들었는데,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싹 사라지고 아주 가볍고 좋아요.
근데 진짜 갈 걸 그랬지 그런 생각 안 드세요?
그 생각 들지. 진짜 그럴 것 같다.
어머니에게는 매일이 다시 걷는 행복입니다. 한 차례 운동이 끝나고 어딜 가는가 했더니 버스 터미널입니다.
어디 허리 다 펴졌네? 어? 어디야 봐봐봐.
펴졌잖아.
허리 펴졌어? 네. 키도 커져 보여. 어? 아이고.
다들 너무 좋아하시네요.
응?
힘든 과거를 봐왔던 만큼 어머니의 변화가 제일처럼 기쁩니다.
아니, 수술하기 전에도 맛있는 거 주시더니 또 식사를 준비해 주셨네요.
그러니까요.
너무너무 잘해줘갖고 맛있는 거 차려놨다 해서 밥도 먹고 오려고 왔죠. <laughs> 얼굴도 보고.
아, 맞다. 용돈 주신다고 했었는데.
그러게요.
저희만 기억하는 거 아니죠?
내가 조금 뭐 준비한 거 있어.
뭐가 또
설마.
내가 조금 준비한 거 있으니까 조금만 있어봐.
지난번에 말씀하신?
무언가를 준비했다며 갑자기 어디론가 가는 사장님.
진짜요?
대체 뭘 준비했다는 걸까요?
지금 주신 게 뭐예요, 사장님? 아까.
용돈이요. <laughs> 용돈 조금 줬어요.
우와.
무슨 용돈인가 했더니
내 마음속으로 고마움만 표현했지 한 번도 내가 제대로 용돈 한 번 안 줬지요.
이렇게나 많이 주셨어요. 아이고.
Flex.
뭐 맛있는 거 사 먹으라.
조금이 아닌 것 같은데요.
네.
많이 맛있는 거 사 먹을게요. 감사해요.
수술했을 때보다 더 기분 좋으신 것 같은데?
<laughs> 용돈 받으니까.
네, 용돈 받았잖아요.
기분이 어떠세요?
네, 좋아요. 짱이에요.
이 돈으로 뭐 하실 거예요?
<laughs> 맛있는 거 사 먹어야죠. 우리 어머니랑 맛있는 거 사 먹을게.
밖에서도 늘 어머니 생각뿐인 며느리입니다.
이제 앞으로는 허리 다치지 않게 조심하고 집에서 이제 건강 지키고 운동이나 잘하고.
감사합니다.
그러고 살자고.
예.
시어머니가 기다리고 있을 집으로 서둘러 향합니다. 수술 후 바뀐 것이 또 있답니다. 바로 어머니를 괴롭혔던 이 계단들. 이제 계단도 문제 없나 본데요. 과거 한 계단 한 계단이 고통스러워 몇 번을 나눠가며 쉬어가며 겨우 올라갔었죠.
아이고, 3층인데 너무 엘리베이터 있는 데 살았으면 소원이 아주. 아이고, 아이 운동 삼아 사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지금은 운동이다 생각하고 올라내리는 건 괜찮아요 이제.
통증이 사라지니 많은 것이 바뀌었습니다.
아이고, 우리 고모 왔네?
언니, 아유, 잘 갖고 와시요?
예.
아유, 어떻게 허리 많이 아프더니 펴졌네.
아, 쫙 펴졌지.
아이, 고생하셨네.
예. 우리 제일 큰 신우, 우리 애들 큰 고모예요. 예. <laughs>
보는 이마다 어머니에게 찾아온 변화가 신기하기만 합니다.
그러면 깡통 주스라 다닌다고 맨날 그냥 허리 구부리고 다니는데 너무 진짜 안 좋았어요. 나이 잡순 시어머니 모시고 사느라고 참 고생도 많이 하고. 아니, 거짓말 아니라 눈물 나네, 그 생각을 하니까.
시골부터 일할 때 왔다 가면 울고 갔어.
시골에서 너무 일해.
나 고생한다고.
내 엄마 보고 울고 가는 게 아니라 우리 언니 보고 불쌍해서 울고.
정이 많아요, 우리 고모가.
시누이가 보여줄 것이 있다며 방으로 들어가는데요. 이게 뭔가요?
뭐예요?
그러더니 두 손 가득 챙겨서 나옵니다.
아이고, 감사해라.
가고 없어가고.
아이고.
알고 보니 어머니의 효심에 군청에서 상패를 보냈다네요.
받을 자격이 있어요, 우리 언니는. 너무 착하고 부모한테 너무 잘해갖고 딸보다 더 잘해요, 우리 언니가.
잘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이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박수 쳐봐. 며느리한테 잘했으면 박수 좀 쳐봐. <laughs>
그날 오후 세 사람이 소박한 일상생활을 즐겨보기로 했습니다.
다 같이요?
이거 얼마나 예쁜가.
아이고, 예뻐 예뻐. 너무 예쁘다.
이제 남들처럼 동네 산책도 다닐 수 있음에 걸을 수 있는 행복을 새삼 다시 느낍니다.
아, 앞으로 언니 꽃길만 다니고 놀러도 좀 다니고 언니 그렇게 하고 살자 언니.
네, 앞으로 이제 꽃길만 걷겠습니다.
<laughs>